안녕 형들! 오늘은 링 위에서 매우 특별한 기술을 구사했던 한 레슬러에 대한 이야기야. 시원시원한 킥 공격과 화려한 기술들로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주었던 이 레슬러는 누굴까? 바로 그린 미스트 타지리란 형님이야. 레슬링은 체급의 룰이 없는 무제한급으로 경기가 펼쳐져 체격이 작은 레슬러들은 자신보다 월등한 레슬러들과 만나 경기를 펼치는 일이 비일비재하였고, 이러한 불리한 조건에서도 승리하기 위해 경량급 선수들은 자신만의 특별한 기술들을 갈고 닦아 무시무시한 필살기로 탄생시키며 그것을 이용하여 승리를 쟁취하곤 하였어. 그 중에서도 화려한 발차기와 매우 특별한 변칙 기술로 한 경기 한 경기 승리를 쟁취함은 물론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어 관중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은 한 선수가 있었으니 오늘 소개시켜줄 타지리란 선수가 바로 그 레슬러였어. 동양인의 분위기를 풍기는 현악기의 음악과 함께 먹잇감을 찾는 맹수처럼 날카로운 눈으로 자신있게 걸어나오는 모습은 서양 레슬러들에게서 좀채 찾아보기 힘든 신비함을 주는 것은 물론 뭔가 숨겨진 비기를 안고 있는 무술가의 포스로 링 위에 올라 그만의 특별한 기술들을 유감없이 보여주어 팬들의 입에서 탄성이 터질 정도의 임팩트 있는 장면을 연출하게 되었으니 그를 있게 한 타지리표 기술들을 한번 알아보자구. 타지리 형님의 무시무시한 기술인 Kick of Death, 기술명 buzzsaw kick은 상대방이 무방비 상태로 링 위에 앉아있을 시 발로 안면을 강타하는 무시무시한 기술로 이 강력한 피니시 기술을 먹이기 위해 치밀한 사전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할 정도였으니 이 기술에 한번 걸리면 좀채 일어나지 못하며 그대로 다운이 되어 그에게 승리를 안겨다준 1등 공신이 된 기술이기도 하였어. 로프를 향해 덤블링을 하며 그 반동으로 자신의 팔꿈치로 가격하는 handspring back elbow는 사람들의 감탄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할 정도로 엄청난 속도와 화려함을 자랑하였고, 마치 거미가 먹이를 무는 듯한 형상을 하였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진 타란툴라란 submission 기술 또한 굉장히 특이한 광경을 연출하며 좀채 빠져나오기 힘들어 경기를 포기할 정도였으니 그 고통이 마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는 것 같았지. 그래도 그 무엇보다도 그를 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한 독특한 기술이 있었으니 그의 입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린 미스트, 일명 독안개는 경기 중 불리한 순간에 어김없이 등장하여 상대 선수의 시야를 방해함으로 경기의 흐름을 자신적으로 가져오는 것은 물론 레슬링계에서 좀채 보기 드문 멋진 광경을 만들어내어 이를 보는 팬들은 이 이색적인 장면에 매료가 되는 동시에 환호와 탄성을 자아내었으니 타지리 형님하면 이 무시무시한 독안개가 떠오를 정도로 이내 그것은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어. 이렇듯 화려하면서도 개성있는 기술을 구사하여 동양인 불모지라 할 수 있는 미국 레슬링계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팬들에게 사랑을 받는 레슬러로 어느덧 발돋움하게 되었고, 당대 스타들과 겨루어 굉장히 인상 깊은 경기를 다수 만들어내므로 짧은 WWE 경력이었지만 우리에게 절대 잊혀지지 않는 독을 뿜었던 레슬러로서 레슬링 역사 속에 영원히 기억되게 되었지. 본명이 타지리 요시히로인 타지리 형님은 1970년 9월 29일 일본 쿠마모토현 타미나시에서 태어났어. 운동에 관심이 있어 킥복서가 꿈이었던 한 청년. 그러나 멕시코에서의 루차 레슬링에 감명을 받아 일본 본토로 다시 넘어와 하마구치의 도장에서 수련을 마친 후 그를 유명하게 한 레슬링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지. 1994년 IWA 재팬이라는 레슬링 기관의 타카시 오카노와 맞붙으며 데뷔하였고, 이윽고 일본을 떠나 멕시코 대표 레슬링 기관인 CMLL에 입단하여 활약을 하다 1996년에는 다시 대일본 레슬링 단체의 링 위에 오르며 점점 자신의 커리어를 넓혀가던 와중에 드디어 1998년 이때 ECW의 수장이었던 폴 헤이먼에게 눈에 띄어 ECW를 이적하여 델 노르테 선수와 경기를 가지며 북미 레슬링 단체의 첫 복귀식을 치르게 되면서 바야흐로 큰 무대에 서게 된 타지리 형님이었어. 이렇게 ECW를 이적한 타지리 형님은 이때 슈퍼 크레이지, 리틀 기도 등 경량급 선수들과 각축을 벌이며 빠른 몸놀림을 통한 현란한 경기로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였고, 이윽고 ECW TV 타이틀과 태그팀 타이틀을 차지함으로 그의 존재감은 날로 급부상하게 되었으니 이런 활약으로 ECW 내의 그의 인기는 좀채 식을 줄 몰랐어. 그러나 이내 ECW는 재정난에 허덕이게 되어 2002년 마수 슈퍼크레이지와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2년여간 몸을 담으며 정을 두었던 보금자리를 떠나게 되었으나 ECW에서의 활약과 명성으로 이내고 WWF였던 현 WWE로 자리를 옮기며 레슬링계의 큰 무대인 북미에서 계속 활동할 수 있게 되었어. 2001년 5월 윌리엄 리갈의 수호라는 컨셉으로 미국 최고의 레슬링 단체 WWE에 데뷔하게 되었고, 이내고 WCW, ECW 연합군이 WWE를 침공한다는 invasion 스토리에 가담이 되어 다시 윌리엄 리갈과 대립을 하는 등 본격적으로 레슬러로서의 시동을 힘차게 걸게 되었고, 이후 미녀 레슬러 토리 윌슨과 활약을 하며 상대 레슬러 엑스팍을 꺾어 WWF 라이트 헤비웨이트 챔피언을 획득하는 것은 물론 WCW US 챔피언까지 차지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분명히 각인시키게 되었지. 이윽고 invasion 이벤트는 WWE의 승리로 끝나고 이후 타지리 형님은 스맥다운으로 이적하여 빌리 키드먼, 레이 미스테리오 등 화려함이라면 둘째가라 하는 쟁쟁한 경량급 선수들과 맞붙어 박진감 넘치는 현란한 경기를 이어간 끝에 경량급 선수들의 챔피언 벨트라 말할 수 있는 크루즈웨이트 챔피언에 오르는 쾌거를 이룩하며 자신의 전성기가 왔음을 만방에 알렸고, 이때 폭주족 언더테이커와 만나 한치의 밀림이 없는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벌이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모습으로 WWE의 인기를 끌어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되었어. 이후 에디 게레로와 태그팀을 이루어 태그팀 챔피언까지 석권하는 모습으로 WWE 내에서의 그의 입지를 단단히 구축하게 되었고, 이후 2004년에는 로로 이적하여 이때 활기를 치고 다녔던 악역 스테이블 에볼루션에 대항하며 희대의 비스트 바티스타와 에볼루션의 수장인 트리플 H와 경기를 하는 등 역시 맹활약을 보이는 모습으로 양대 리그를 종횡무진하며 WWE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되었지. 2005년 다시 윌리엄 리갈과 파트너가 되어 자신의 고국인 일본에서 열린 경기에서 랍 코네이, 실반 그레니어의 라 레지탕스 태그팀을 꺾고 월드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는 모습으로 레슬러로서의 화려한 커리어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게 된 타지리 형님이야. 2005년에는 이때의 스타 커트 앵글과 만나 서로의 화려한 공방을 주고받는 치열한 경기를 한 끝에 앵클락에 걸려들어 안타깝게 패하고 말았고, 이후 좀채 메인 자리에 오르지 못한 타지리 형님은 이내 곧 선수 계약 만료로 인해 갑자기 WWE를 떠나게 되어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주게 되었지. 역시나 자신의 고국인 일본으로 돌아와 허슬, 전일본, 그리고 신일본 레슬링 단체 등 굵직굵직한 메이저 단체에서 맹활약을 하다 2009년 허슬 단체의 명맥을 잇는 스매시라는 레슬링 단체를 직접 창설하여 회장으로 군림하며 몸소 링 위에 오르는 모습으로 일본에 가서도 그의 레슬링에 대한 사랑은 좀채 식을 줄 몰랐어. 2014년 다시 북미로 넘어와 TNA로 이적하여 역시나 화려한 플레이로 활약을 하다 2016년엔 WWE 더 크루즈웨이트 클래식에 참여하며 11년 만에 WWE에 복귀하여 타지리표 기술들을 보여주며 팬들을 즐겁게 하였고, 오사카에 열린 NXT 라이브 이벤트에 참가한 이후 고질적인 무릎 부상으로 인해 더 이상 선수로서의 삶을 이어갈 수 없어 자신이 좋아하는 레슬링을 그만두며 안타깝게 은퇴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지. 2017년 1월 WWE 205 라이브에 나와 신 말로타 선수를 꺾으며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그린 미스트를 뿜으며 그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에게 옛 추억을 되새기게 하며 큰 즐거움을 주었고, 왕년에 날아다녔던 운동신경을 유감없이 뽐내며 현재도 현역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게 되었어. 이로써 우리들의 레슬링 추억의 한편을 장식했던 타지리 형님은 WWE 월드 태그팀 챔피언 1회, WWE 크루저웨이트 챔피언 3회, WCW United States 챔피언 1회, WWE 태그팀 챔피언 1회, WWF 라이트 헤비웨이트 챔피언 1회를 달성하였고 이와 같은 화려한 커리어에 못지않은 강한 임팩트를 주는 레슬러로 활약을 하며 감탄을 연발하는 레슬링 경기로 우리의 레슬링 추억에 오랜 동안 남아 아직도 회자가 되고 있는 그린 미스트 타지리 형님이야. 타지리 형님이 주로 내뿜는 그린 미스트는 입안의 작은 비닐봉지에 담긴 녹색 액체를 입에 물고 있다. 이것을 사용할 시기에 이빨로 깨물어 터트린 다음 뿜는 걸로 알려져 있으며 이것을 멋지게 뿜기 위해서는 우선 입으로 즈 모양을 만들고 입안에서 용이 튀어나간다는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리며 뿜어야 한다며 타지리 형님이 몸소 가르치는 모습으로 이 또한 엄청난 훈련이 필요한 고난이도의 기술임을 알 수 있었지. 2010년 스매시라는 일본 레슬링 단체를 창설할 당시 이때 카나라는 여성 레슬러를 발굴하여 그녀를 데뷔시키며 눈에 띄는 악역으로 활약을 시킴으로 그녀의 인지도와 인기를 한껏 끌어올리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고 이 레슬러는 훗날 2020년 현재 미국 최고의 레슬링 단체 WWE Women's 챔피언에 오르는 아스카란 이름으로 역시 타지리와 같이 맹독을 뿜으며 Women's division을 후끈 달아오르게 하여 현재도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여성 레슬러로 맹활약하게 되었어. 부인을 끔찍이 사랑하였던 타지리 형님은 오랜 미국 생활로 인한 향수병으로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친 자신의 아내를 위해 한창 WWE에 잘 나가던 시절을 뒤로하고 5년 만에 갑작스런 이별을 고하게 되었고 마지막 그레고리 햄즈와의 경기가 끝난 후 좀채 마이크를 잡지 않았던 그가 세그먼트를 진행하는 이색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자신을 사랑해 주었던 모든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로 링 위를 내려오게 되었으니 이때 팬들은 이때 연신 타지리를 외치며 그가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명경기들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었지. 2019년 5월 27일 50세에 가까워진 한 백전노장은 링 위에 올라 일본 내 유명 레슬러인 후배 요시타츠와 격렬한 경기를 펼치고 있었고 좀채 힘에 부치는 모습이었지만 뜨거운 투혼을 불사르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였으나 끝내 그의 서브미션기에 항복을 하며 힘든 몸을 이끌고 다시 일어서 챔피언에게 벨트를 넘겨주며 링 위를 내려오게 되었으니 어느덧 스타디움은 그를 응원하는 소리로 가득 차게 되었어. 레슬링에서 좀채 활약하기 힘든 172cm의 단신으로 남들과 차별화된 기술로 중무장을 하는 것을 넘어 어찌 보면 비겁하게 보일 수 있는 맹독을 상대에게 뿜으면서까지 링 위를 지키게 되었으니 그런 모습을 본 팬들은 야유를 보내거나 그를 질타하기는커녕 녹색 안개가 뿜어져 나오는 장면을 기대하며 그의 경기를 학수고대 기다리게 되었고 드디어 그린 미스트가 공중에서 분사되는 순간 이윽고 스타디움은 모두 환호와 놀라움으로 가득 차게 되며 이 작은 거인을 열렬히 응원하게 되었어.
지금도 레슬링에 대한 열정은 좀채 식지 않아 현재 50살인 나이에도 전세계 인디단체를 돌며 링 위에 오르며 뜨거운 열정을 보이고 있는 그린미스트 타지리 형님. 각종 특이한 기술들로 우리를 즐겁게 해준 타지리 형님의 뜨거운 레슬링 인생을 우린 절대 잊지 못할 거야. 타지리 형님에 대한 이야기나 좋아하는 레슬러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길 바래. 다음에도 형들이 좋아하는 레슬러로 찾아올게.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
Tajiri measuring his man. Uh-oh, watch out. Kick to the rear. Oh! Looks to put away Kidman. Oh! Oh my! The bicycle kick. Oh! Move by Tajiri, landed on his feet. Oh! What a shot!